엑소 Universe 가온 앨범 종합-주간 앨범 차트 일 위 석권. 뉴스엔 김명미 기자. 엑소, 이엑소, A 이천십칠 겨울 스페셜 앨범 Universe, Universe가 각종 차트 일 위에 오르며 뜨거운 호응을 얻고 있다. 지난해 십이월 이십육일 발매된 엑소 이천십칠 겨울 스페셜 앨범 Universe는 십이월 넷째 주 십이월 이십사일에서 삼십일 가온 앨범 종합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해 윈터송 제왕다운 엑소의 막강 파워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줬다. 또한 이번 앨범은 한터 차트, 신나라 레코드, 와이이에스 이십사, 교보문고, 핫트랙스 등에서도 주간 앨범 차트 일 위를 석권해 엑소표 웰메이드 윈터송의 위력을 실감케 했다. 록 발라드 장르의 타이틀곡 Universe를 포함해 엑소의 따뜻한 겨울 감성을 만날 수 있는 다양한 장르의 음악으로 채워진 엑소 이천십칠 겨울 스페셜 앨범은 발매되자마자 각종 음반 차트 일 위를 싹쓸이했다. 또한 주요 음원 차트 일 위, 아이튠즈 종합 앨범 차트 스물일곱 개 지역 일 위, 중국 샤미뮤직 한국 음악 차트 일 위 등을 기록하며 글로벌 음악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. 사진 에스엠엔터테인먼트 제공. 뉴스엔 김명미 엠엠에스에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누전, 네트, 무전점, 컴 copyright 뉴스엔 무단전재 and 재배포 금지.